오늘 제목은 십자가를 지시러 오신 예수님 제목으로 말씀 선포할 때 많은 은혜와 성령 충만 받으시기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또 방송을 시청하시는 성도 사랑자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2월달 마지막 날 넷째 주 복경절을 맞이하면서 사순절 둘째 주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십자가로 지시러 오신 예수님. 우리 예수님은 2020년 전에 초림으로 오신 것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왔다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들은 살라고 태어났는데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려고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2020년에 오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빌립보서 2장 3절 4절을 보니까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고 근본 하나님 제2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곧 창조주 성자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분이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하여서 선택받은 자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렇게 초라하게 예수님의 말씀이 육신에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니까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을 보니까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하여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은 그 창세기 3장 15절에 말씀대로 여자의 후손으로 2020년대 이 땅에 말씀이 육신되어 천하이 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온 인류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안에 더욱더 예수님 말씀을 묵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은 뭐냐? 부활절 40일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우리의 신앙을 되새겨보는 것이 사순절 기간입니다. 그리고 보통 기간에는 성도들과 주님들이 금식하며 절제와 회개 기도하는 기간이 바로 이 기간이라는 것입니다. 말에도 절제하고 행동에 절제하고 경건에 살려고 노력하는 게 이 기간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둘째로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엄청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 유명한 이사야 53장 3절 4절 다 볼 수는 없지만 3절 4절을 봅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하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더라. 4절 그는 실로 우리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했거늘 우리는 생각대로 그런 질병을 받아 하나님께 마지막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아멘. 예수님이 2020년 전에 초림 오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무엇인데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은 인간들의 최고의 사랑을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되어 성자 하나님 예수께서 십자가에 지시려고 많은 엄청난 고난을 받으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걸 이사야서 53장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10절까지 예수님 십자가 고난을 잘 마음에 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보면요, 예수는 십자가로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다 이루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율법도 예수님의 십자가로 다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폐해놓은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는데 무엇을 하냐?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 완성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말씀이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보니까는 예수께서 신포도를 마시는 후에 이르시되 다 이뤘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 가시니라. 아멘. 여기에 다 이뤘다는 참으로 깊은 말씀이 있습니다. 첫째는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고, 둘째는 예수님 자신의 사명을 다 이루고, 셋째는 우리의 구원의 시스템을 다 이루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제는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만 신하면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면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바랍니다. 아멘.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면 끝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이었다면 고린도서 15장에 보니까는 바울 사람이 제일 불쌍한 사람이 하나님 예수 믿는 자녀와 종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 마귀 사탄 권세의 머리통을 깨우신 예수님, 부활의 소망과 믿음을 가지기 바랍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부활의 신앙을 무장하시고 곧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무장하는 저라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축원합나이다. 하나님.